요즘 들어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날이 많아지셨을 겁니다. 분명히 어제와 같은 하루를 보냈는데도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식사 후에는 괜히 졸음이 쏟아집니다. 예전엔 아무렇지 않게 넘기던 계단 몇 층이 이제는 숨을 고르게 만드는 일이 되었습니다. 병원에 가보면 큰 병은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표에는 늘 애매한 숫자들이 보입니다. 혈압은 경계선, 혈당도 살짝 높고 콜레스테롤 수치는 관리가 필요하다는 말을 듣습니다. 그래서 약은 하나둘 늘어나지만 정작 몸이 좋아졌다는 느낌은 쉽게 들지 않습니다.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이제 나이가 있으니 어쩔 수 없지. 하지만 예전 어른들은 전혀 다른 말을 남겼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는 약으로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매일 먹는 음식에서부터 달라져야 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예로부터 약콩이라 불리며 중년 이후에 몸을 다스리는 데 쓰였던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검은콩입니다. 검은콩은 특별한 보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히 제대로 먹었을 때 혈관과 혈당 그리고 나이가 들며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변화에 조용히 힘을 보태주는 음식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검은콩이 왜 나이가 들수록 더 필요한지, 누구에게 도움이 되고 어떻게 먹어야 오히려 손해보지 않는지까지 의학 연구와 실제 생활 이야기를 바탕으로 차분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작은 선택이 앞으로의 몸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검은콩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지금부터 건강한 삶을 위해 이런 건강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예전 어르신들 댁에 가보면 부엌 한쪽에 꼭 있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검은콩 항아리였습니다. 밥에 넣어 먹고 콩자반을 만들어 먹고 때로는 물에 삶아 국물만 마시기도 했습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어른들은 이유 없이 검은콩을 챙기지 않았습니다. 검은콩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몸을 다스리는 음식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오래전부터 검은색 음식을 신장을 돕는 음식으로 보아왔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장은 단순히 소변을 만드는 장기가 아니라 기운과 뼈, 혈액, 노화를 함께 관장하는 아주 중요한 중심 기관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허리가 약해지고 귀가 잘 안 들리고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며 쉽게 피로해지는 현상이 나타난다고 설명해 왔습니다. 검은 콩은 이런 변화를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보완해주는 음식으로 예로부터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검은 콩이 아니라 약콩이라는 별명까지 붙게 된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런 전통적인 인식이 현대의학 연구에서도 조금씩 설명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검은 콩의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색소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몸속에서 노화를 앞당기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혈관이 딱딱해지는 과정을 늦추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검은 콩에는 식물성 단백질과 식이섬유, 그리고 중장년 이후 부족해지기 쉬운 미네랄 성분들이 균형 있게 들어있습니다. 이 조합이 바로 나이가 들수록 검은 콩이 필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예전 어른들이 검은 콩은 몸을 배신하지 않는다고 말하던 이유는 과학적인 용어를 몰라도 몸으로 느낀 경험이 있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물론 검은 콩 하나로 모든 건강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먹는 밥상에서 몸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천천히 기초를 다져주는 음식이라는 점에서 검은 콩은 지금 시대에도 여전히 의미 있는 선택입니다. 이제부터는 검은 콩이 몸속에서 특히 어디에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먼저 신경 쓰이기 시작하는 것이 바로 혈관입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조용히 변화가 쌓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병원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혈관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어렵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더 무서운 것이 갑자기 찾아오는 문제가 아니라 서서히 진행되는 변화입니다. 혈압이 조금씩 오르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경계선을 넘나들며 손발이 차거나 머리가 자주 멍해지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신호들은 대부분 혈관이 예전 같지 않다는 몸의 메시지입니다. 검은 콩이 주목받는 이유도 바로 이 혈관 변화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검은 콩 껍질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혈관 건강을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혈관 벽에 쌓이는 산화된 찌꺼기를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 혈관이 녹슬지 않도록 속에서 조용히 보호막 역할을 해주는 셈입니다. 혈관이 딱딱해지고 탄력을 잃게 되면 혈액이 흐르는 길이 좁아집니다. 그 결과 심장은 더 큰 힘으로 피를 보내야 하고 혈압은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됩니다. 검은 콩은 이 과정이 너무 빠르게 진행되지 않도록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눈에 띄는 변화가 아니라 조용히 꾸준히 작용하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검은 콩을 밥에 섞어 먹거나 간식으로 조금씩 챙겨 드신 분들 중에는 몇 달이 지나서야 몸이 덜 붓는 것 같다, 아침에 머리가 덜 무겁다, 이런 변화를 느꼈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변화는 혈관이 갑자기 새로 생겨서가 아니라 혈액이 흐르는 환경이 조금씩 나아졌기 때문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검은 콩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입니다. 이 식이섬유는 나쁜 콜레스테롤이 몸에 과도하게 흡수되는 것을 도와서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검은 콩은 혈관을 자극하는 음식이 아니라 혈관이 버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음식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검은 콩이 혈압약이나 심장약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이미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그것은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다만 매일 먹는 식탁 위에서 혈관에 부담을 주는 선택을 하나 줄이고 도와주는 선택을 하나 더하는 것, 그 역할을 검은 콩이 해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혈관 건강이 조금만 흔들려도 그 다음으로 영향을 받는 것이 바로 혈당입니다. 중장년 이후가 되면 건강검진 결과표에서 가장 자주 눈에 들어오는 숫자 중 하나가 바로 혈당입니다. 아직 당뇨는 아니라는 말을 듣지만 조금만 더 관리하세요라는 설명이 매번 따라붙습니다. 이 단계에서 많은 분들이 느끼는 불안은 아주 비슷합니다. 지금은 괜찮다는데 앞으로가 걱정되는 마음입니다. 혈당 문제의 무서운 점은 평소에는 특별한 증상이 거의 없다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쉽게 피곤해지고 식사 후 졸음이 쏟아지며 단 음식이 유난히 당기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혈당이 크게 오르내리고 있다는 몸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검은 콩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이야기되는 이유도 바로 이 지점에 있습니다. 검은 콩은 당이 빠르게 흡수되는 음식이 아닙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음식물이 소화되고 흡수되는 속도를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식사 후 혈당이 급하게 치솟는 것을 완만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검은 콩은 혈당을 떨어뜨리는 음식이 아니라 혈당이 너무 급하게 오르지 않도록 속도를 조절해주는 음식입니다. 특히 흰쌀밥 위주의 식사를 오래 해오신 분들에게는 이 차이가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밥에 검은 콩을 섞었을 때 식사 후 몸이 훨씬 편안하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함께 작용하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간식을 찾는 횟수도 줄어들게 됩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점은 검은 콩에 들어있는 단백질입니다. 중장년 이후에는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혈당을 조절하는 능력도 함께 떨어지기 쉽습니다. 검은 콩은 식물성 단백질을 통해 근육 유지에 필요한 재료를 보태주고 그 결과 혈당 관리에도 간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분명히 말씀드릴 부분이 있습니다. 검은 콩을 먹는다고 해서 당뇨가 사라지거나 약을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검은 콩은 치료가 아니라 관리의 영역에 있는 음식입니다. 하지만 당뇨로 가는 길에서 속도를 늦추고 혈당의 출렁임을 줄이는 데 있어 매일 부담 없이 선택할 수 있는 식재료라는 점에서 검은 콩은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혈당이 안정되면 몸이 덜 피곤해지고 집중력도 조금씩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노화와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거울을 보다가 머리카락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숱이 줄어든 것 같고 한 올 한 올이 힘없이 가늘어졌다는 느낌이 듭니다.
또 예전에는 별 문제 없던 허리나 무릎이 아침마다 뻐근하게 느껴지고 조금만 무리를 해도 근육통이 오래가는 날이 늘어납니다. 이런 변화들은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라 시간을 두고 천천히 쌓여온 결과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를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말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영양과 호르몬 변화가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검은 콩이 노화 이야기에서 자주 언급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검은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중장년 이후 변화하는 호르몬 환경에서 몸의 균형을 부드럽게 돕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갱년기를 지나면서 뼈가 약해지고 관절이 불편해지는 경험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소플라본은 뼈 건강과 관련된 연구에서도 주목받아왔습니다. 남성분들에게도 검은 콩은 의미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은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기초 체력도 함께 떨어집니다. 이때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중요해지는데 검은 콩은 부담 없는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 역시 몸 상태를 가장 먼저 드러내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검은 콩에 들어있는 단백질과 미네랄은 모발이 자라는 환경을 조금씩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눈에 띄게 머리가 다시 자란다기보다는 빠지는 속도가 느려지고 힘이 덜 빠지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역시 몸속 환경이 바뀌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검은 콩이 노화를 멈추게 하는 음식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노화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다만 그 속도를 조금 늦추고 몸이 감당할 수 있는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은 콩은 이런 과정에서 과하지 않게 무리 없이 몸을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단기간의 변화보다는 시간이 지날수록 차이를 느끼게 되는 음식입니다. 노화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방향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도움이 될 수도 있고 그저 스쳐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검은 콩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검은 콩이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갑자기 많이 먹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속이 더부룩해지거나 오히려 소화가 불편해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검은 콩은 조금씩 꾸준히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에 권장되는 양은 삶은 검은 콩 기준으로 밥숟가락으로 한두 숟갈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몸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검은 콩의 장점을 꾸준히 누릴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방법은 밥에 검은 콩을 섞어 먹는 것입니다. 흰쌀밥만 먹을 때보다 포만감이 오래가고 식사 후 몸이 훨씬 편안해졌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검은 콩을 삶아 반찬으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때 너무 달게 조리하는 것보다는 담백하게 먹는 것이 검은 콩의 장점을 살리는 방법입니다. 검은 콩을 볶아서 차처럼 끓여 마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속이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마시는 것이 오히려 편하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콩 자체를 먹는 것보다 영양 섭취는 조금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 콩을 먹는 시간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침이나 점심에 드시면 하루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보태는 데 도움이 되고 저녁에 드실 경우에는 과하지 않게 소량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검은 콩은 다른 음식과 함께 먹을 때 효과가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좋은 조합은 검은 콩과 현미입니다. 현미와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주고 장 운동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좋은 조합은 검은 콩과 들기름입니다. 검은 콩에 들기름을 살짝 더하면 지용성 영양소의 흡수가 좋아지고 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좋은 조합은 검은 콩과 미역입니다. 미역에 들어있는 미네랄과 검은 콩의 단백질이 어우러지면서 중장년 이후 필요한 영양 균형을 자연스럽게 맞춰줍니다. 이런 조합들은 특별한 요리가 아니라 집에서 늘 먹는 음식에 조금만 신경 쓰면 되는 수준입니다. 중요한 것은 검은 콩을 약처럼 먹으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생활 속 한 부분으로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오래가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은 조합도 있습니다. 검은 콩은 대부분의 사람에게 부담이 적은 음식이지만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장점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은콩을 드실 때는 무엇을 더하느냐만큼 무엇을 줄이느냐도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조심해야 할 조합은 검은콩과 과도한 설탕입니다. 검은콩을 조림이나 자반으로 드실 때 달콤하게 먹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설탕이 많이 들어가면 검은콩의 장점이 그대로 가려질 수 있습니다. 설탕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혈관에 부담을 주는 성분입니다. 검은콩을 먹으면서 혈당과 혈관을 함께 관리하고 싶다면 단맛은 최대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주의할 조합은 검은콩과 잦은 술입니다. 술을 마신 다음 날 검은콩을 챙겨 먹으면 몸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술은 간에서 해독 과정을 거치면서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잦은 음주는 검은콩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검은콩을 건강을 위해 드신다면 술을 마신 날은 양을 줄이거나 다음 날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주의해야 할 조합은 검은콩과 고염 가공식품입니다. 짠 음식은 혈압을 올리고 몸에 수분을 쌓이게 만듭니다. 검은콩이 혈관에 도움을 주려는 순간 짠 음식이 그 효과를 상쇄해버릴 수 있습니다. 특히 김치, 젓갈, 가공 햄류를 과하게 함께 드시는 경우 몸이 쉽게 붓고 속이 불편해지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경우 검은콩이 문제라기보다는 전체 식사의 균형이 무너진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기서 기억하셔야 할 점은 검은콩을 완벽하게 먹으려고 애쓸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검은콩을 먹는 날만이라도 몸에 부담이 되는 조합을 하나 정도 줄여보는 것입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몸에 주는 부담을 확실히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검은콩이 누구에게나 좋은 음식은 아닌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검은콩은 대부분의 중장년분들께 부담이 적은 음식이지만 모든 음식이 그렇듯 누구에게나 똑같이 맞는 것은 아닙니다. 먼저 콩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검은콩 섭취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소량만 먹어도 가려움이나 속 불편함이 나타난다면 억지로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소화력이 많이 약해진 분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장 기능이 떨어지면서 콩류가 더부룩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검은 콩을 통째로 드시기보다는 충분히 삶아서 부드럽게 드시거나 콩물을 끓여서 마시는 방식이 더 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들입니다. 콩에 들어있는 일부 성분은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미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또 하나, 이미 여러 가지 약을 장기간 복용 중이신 분들도 처음부터 많은 양을 드시기보다는 아주 소량부터 시작해 몸의 반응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 콩은 약처럼 빠르게 작용하는 음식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천천히 몸을 받쳐주는 음식입니다. 그래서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한 채 억지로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건강한 음식이란 누군가에게 좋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 먹는 것이 아니라 오늘은 검은 콩이라는 아주 익숙한 음식에 대해 조금은 다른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검은 콩은 특별한 약도 아니고 당장 눈에 띄는 변화를 약속하는 음식도 아닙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몸이 가장 필요로 하는 방식으로 조용히 역할을 해주는 식재료입니다. 혈관이 조금 덜 부담을 느끼고 혈당이 덜 출렁이며 머리카락과 근육, 뼈가 천천히 버틸 힘을 얻는 과정은 하루아침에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이런 음식의 가치를 과소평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몸은 우리가 무엇을 먹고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시간이 지나서 정직하게 보여줍니다. 오늘 검은 콩 한 숟갈은 내일의 몸을 바로 바꾸지는 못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한 달, 석 달, 일 년이 지나면 분명히 다른 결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선택입니다. 검은 콩은 그 출발선에 놓기 좋은 음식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내일 아침 밥상에서 작은 변화를 하나 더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선택이 앞으로의 몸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건강한 삶을 위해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믿을 수 있는 건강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